네트워크를 통해서 윈도우 동시에 복사하기. 여기 네트워크로 구성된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왼쪽에 마스터 컴퓨터의 윈도우를 네트워크를 통해서 오른쪽에 여러 대의 클라이언트 컴퓨터로 동시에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동일한 기종의 여러 대 시스템이 있는 환경에서 윈도우를 설치할 때 유용합니다. 네트워크 복사를 하려면 두 가지 정도를 체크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체크해야 될 것은 안정적인 네트워크입니다. 네트워크가 불안정하면 복사할 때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체크해야 될 것은 네트워크 속도가 빨라야 합니다. 네트워크 속도가 느리면 복사하는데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모든 클라이언트 컴퓨터의 부팅은 USB로 부팅을 하겠습니다. PXE 부팅을 활용한 네트워크 복사는 아래 설명의 이전 강좌를 참고하세요. 먼저 부팅용 USB 디스크를 제작하겠습니다. USB 메모리나 외장 디스크를 준비합니다. USB 메모리는 초기화됨으로 자료는 백업합니다. Rufus와 G4L 파일을 다운받습니다. 다운 링크는 아래 설명을 참고하세요. G4L 부팅 이미지는 UEFI와 legacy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신의 시스템에 맞는 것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Rufus를 실행합니다. 장치에서 USB 메모리나 외장 디스크를 선택합니다. 외장 디스크는 고급 드라이브 속성 아래 USB 하드 디스크 목록을 체크해야 보입니다. USB 디스크 장치를 선택하고 선택 버튼을 누릅니다. 부팅 이미지 파일을 선택하고 엽니다. 시작을 누릅니다. 확인을 누르면 USB 부팅용 디스크 제작이 시작됩니다. 제작하는 영상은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USB 부팅 디스크가 준비됐습니다. 이제 마스터 PC를 세팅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마스터 PC 화면입니다. 윈도우를 사용자 환경에 맞게 설정하고 각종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 앞에서 만든 USB 디스크를 컴퓨터에 연결하고 다시 시작합니다. 단축키를 눌러서 부트 메뉴로 진입합니다. 부트 메뉴 단축키는 아래 설명을 참고하세요. USB 디스크를 선택합니다. 디폴트로 선택된 메뉴에서 엔터를 누릅니다.
이 단계에서 USB 부팅용 디스크를 분리해도 됩니다. 분리한 USB를 바로 클라이언트 부팅에 사용하면 되고 클라이언트 컴퓨터가 많을 때 부팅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엔터를 누릅니다. 공유기나 DHCP 서버에서 자동으로 IP를 받거나 DHCP 서버가 없을 때 나중에 IP를 수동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DHCP 서버가 없으면 기다리세요. 엔터를 누릅니다. G4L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엔터를 누릅니다. 만약 IP를 할당받지 못했다면 Set IP Address를 선택합니다. 마스터 컴퓨터의 IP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UDT Multicast 서버를 선택합니다. 엔터를 누릅니다. 디폴트로 선택된 항목을 스페이스바어로 선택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엔터를 누릅니다. 마스터 컴퓨터는 전송할 준비가 됐습니다. 이번에는 클라이언트 컴퓨터를 설정하겠습니다. 클라이언트 컴퓨터도 USB 디스크로 부팅해서 마스터 컴퓨터와 동일한 방법으로 설정하면 되고, 마스터 컴퓨터와 중복된 부분은 생략하고 다른 부분만 설정해 보겠습니다. IP를 수동으로 설정한다면 Set IP Address에서 마스터 컴퓨터의 IP와 다르게 설정합니다. UDT Multicast는 클라이언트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해서 클라이언트 컴퓨터도 준비가 됐습니다. 클라이언트 컴퓨터가 여러 개라면 동일한 방법으로 모두 준비합니다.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마스터 컴퓨터와 클라이언트 컴퓨터의 화면을 동시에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화면의 위쪽이 마스터 컴퓨터의 화면입니다. 아래쪽이 클라이언트 컴퓨터의 화면입니다. 마스터 컴퓨터에서 엔터를 누르면 전송이 시작됩니다. 클라이언트 컴퓨터의 화면에서 괄호 안의 숫자는 전송 속도를 의미합니다. 전송 속도가 높을수록 복사 속도가 빠릅니다. 마지막 숫자는 전송이 완료된 용량입니다. 시간상 복사하는 영상은 생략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은 복사하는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스터 컴퓨터에서 클라이언트 컴퓨터로 복사가 완료됐습니다. 기다리면 메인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키보드의 X키를 누르거나 방향키로 Reboot Power Off 메뉴로 이동합니다. 엔터를 누릅니다. 엔터를 눌러서 다시 시작합니다. 네트워크 복사가 잘 됐습니다. 여기까지 네트워크를 통해서 윈도우를 동시에 복사하는 방법이었습니다.